이루상 18장. 자녀를 바꿔서 교육시킨다. 자녀 교육은 예나 지금이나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불을 쫓는 불나방은 불에 너무 가까이 접근하면 몸이 타 죽고 멀어지면 추위에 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너무 가까이 다가설 수도 멀리 떨어질 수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손추는 맹자에게 묻습니다. 군자가 자기 자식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여기서 자식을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은 무관심이나 방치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교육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자녀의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부모인지라 자신이 직접 자녀를 가르친다면 더 많이 그리고 더 자세히 알려줄 수도 있는데 왜 그런 말이 있을까요? 맹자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사랑을 온전히 유지한다는 측면에서 답합니다. 제대로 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가르치는 사람은 반드시 올바른 도리로서 이끌어 주는 것이니 자식이 올바르게 가르친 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노여움이 뒤따르고 사랑하는 부모의 노여움이 이어지면 도리어 자식의 마음을 상하게 만든다. 또한 자식이 생각하기에 아버지는 나에게 올바른 길로서 가르치면서도 정작 그 자신은 올바른 행실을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것은 부자가 서로 상처를 입는 것이니 부자 간의 감정이 상한다면 좋을 것이 없다. 부모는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여 자녀를 가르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두 번 알려주어도 개선되지 않으면 자신의 일인 양 왠지 모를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렇게 감정이 상하는 것은 자녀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더욱이 부모가 가르치는 내용이 도덕적 행동일 경우에는 더할 것입니다. 가까이서 마주하는 부모의 잘못된 이율배반적 행동으로 인해 감정이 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맹자는 부모가 자녀를 직접 교육하는 일은 형세상 어려울 것이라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자간에 서로 상처 입지 않고 교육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맹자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옛날에는 자녀를 바꾸어 가르쳤다. 자녀를 바꾸어 교육시킨다는 역자교지인은 맥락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직접 자녀를 가르치면 부자간의 따뜻한 정이 손상될 수 있고 가르치지 않는다면 자녀를 해롭게 방치하는 것이므로 다른 사람의 자녀와 바꾸어서 가르친 것입니다.
부자의 정도 이어가고 올바른 교육도 시킬 수 있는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어 맹자는 교육을 이유로 부모 사이의 정이 멀어져서는 결단코 안됨을 말합니다. 부자 사이는 착함을 요구하지 말아야 한다. 착하도록 요구하면 정이 멀어지고 정이 떨어지면 이보다 더 좋지 못한 것은 없다. 착함을 요구하는 것은 친구 사이에 해당하는 도리입니다. 부모 사이는 천륜이라는 말이 있듯이 두터운 은혜로 서로 화합하는 것이 중요하며 서로의 잘잘못을 파고들지 않아야 합니다. 도덕적 행위를 요구하는 것은 자칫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만들고 멀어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맹자 어머니가 맹자의 좋은 교육 환경을 찾아 세 번이나 이사했다는 맹모 삼천지교의 고사가 있듯이 아마도 맹자는 자신의 교육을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어머니의 그 따뜻한 마음만은 잊지 않고 있었던 듯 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정은 결코 떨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녀 교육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말입니다.